안녕하세요. 오지영입니다. 오늘은 신간도서로 인사드립니다. 두 가지 소개해드릴 책, 서요한 교수님의 종교개혁사와 자유마을 교육자료 안토니오 그람시의 조용한 공산주의의 혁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벌써부터 궁금증이 솟구치지 않나요? 한국교회와 많은 다음 세대들을 넘어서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상황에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지침서가 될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깨어져 분별해야 하는데요. 지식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단 두 권의 책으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안토니오 그람시의 조용한 공산주의 혁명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두께는 되게 얇죠? 그래서 가격도 저렴한데요. 삼천 원입니다. 네, 제가 왜 이 책을 꼭 읽어야 하는지 말씀드릴 텐데요. 대한민국은 아직도 체제전쟁 중이고요. 북한은 공산주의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 그리고 특히 청년들은 대한민국이 체제 전쟁 중임을 망각하고 있는데요. 북한 정권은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의 공산주의를 유입할 수 있을까 호시탐탐 하이에나처럼 노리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각성하고 국민들은 깨어져야 합니다. 이 공산주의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얼마나 교묘하게 대한민국에 잠식되어 있는지 이 단 한 권의 책으로 아실 수 있도록 쉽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유마을 조직하시면서 길거리에서 만난 많은 사람들은 우선 적대심을 갖고 대응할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무슨 공산주의야, 간첩이 어딨어, 요즘 같은 시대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예상되는데요. 저도 자유마을 서명 받으면서 경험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반박할 수 있을까요? 반박할 수 있는 지식과 아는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단 한 권의 책에 모두 담았습니다. 특히 기독교인은 꼭 보셔야 해요. 공산주의는 명백히 하나님을 대적하여 나온 사상입니다. 마지막 때인 적그리스도 때에 적그리스도는 세계 단일 정부를 완성할 것입니다. 이 세계 단일 정부라 함은 단일 통치자가 생긴다는 것을 내포하는데요. 즉 독재적으로 세계의 통치권을 주도할 것으로 공산화를 목표에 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기독교인은 많은 각성이 필요하고요. 이 책을 꼭 읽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책을 보시면요. 이렇게 쉽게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그림도 나와 있고 인물 설명도 나와 있고 큼직큼직한 글씨와 설명도 간단하고 딱 필요한 요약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기 아주 쉬우실 겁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아는 힘을 키워서 사람들에게 많이 알리고 우리나라 상황이 어떠한지 많이 알리고 그리고 다음 세대를 살려야 합니다. 이 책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안토니오 그람시가 나오기 이전에 공산주의를 제창하고 나온 사람이 칼 마르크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칼 마르크스가 공산주의를 그렇게 다 이루어질 것 같으면 되는데 이게 싸우고 뭐 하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이제 그 당시에 같이 천팔백사십사 년부터 공산주의 운동을 같이 했던 게 이제 프리드리히 그 엥겔스거든요.
네.
그래서 이 칼 마르크스하고 엥겔스하고 왜 공산주의가 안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막 혁명적이고 싸우고 뭔가 하려고 했는데, 유심히 마지막에 운명하기 직전에까지 자기가 파악해 본 결과는 가족의 이 자본주의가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이영환 목사님 같은 경우도 만약에 내가 돈 있다, 내가 죽을 때가 됐다 그러면 자식에게 돈 물려주고 가겠어요?
네네.
이웃에게 주고 가겠어요?
제 자녀들에게 유산을 물려주겠죠.
예, 자녀들에게 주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바로 자본주의가 가족에게서 일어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그가 어, 이제는 앞으로 이 혁명을 일으키려고 하면 가족부터 파괴해라. 그래서 요즘에 한참 나오는 게 차별금지법, 동성애법이 그때부터 나온 거거든요. 이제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이 공산주의가 실패를 한 거란 말이에요.
네.
그거를 삼십 년 뒤에 이탈리아의 이 안토니오 그람시가 아주 머리가 대단히 좋은 사람이었다고 그래요.
음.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이 공산주의가 되기 위해서는 싸우고 뭐 폭력적으로 하고 뭐 사람들에게 어떤 뭐 이벤트 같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음. 음.
조용하게 스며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가 이제 제시한 게 이제 조용한 혁명 십일 계명을 발표하게 된 거죠.
네네. 네.
그래서 먼저 이게 하나 넘겨서 어, 보시면 안토니오 그람시가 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그 밑에 자본주의 헤게모니 이론의 창시자인데 뭐라고 얘기냐면 진지전과 기동전을 해라.
음.
진지전이라고 하는 거는 스며 들어가게 하라는 거예요.
예.
스며 들어가게.
음.
먼저 쉽게 말하면 아, 이제 종교계 또는 정치계, 입법계, 노동계, 사법계, 교육계 이런 데로 다 스며들어가게 해서 노동자들이 이제 때가 찼다.
예. 네. 음.
어떤 인물이 딱 튀어나와서 그들이 권력을 잡게 되는 그때는 기동전이다.
음. 네네. 음.
아, 진지전을 구축하고 기동전이다 하는데, 이 안토니오 그람시가 지금 우리에게 이 많은 호응을 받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십일 계명이 우리나라에서 천구백팔십사 년도부터 이 운동이 일어났어요.
와.
그래가지고 준비를 해가지고 다 지금 우리나라도 보면 뭐 종교계, 그 다음에 특별히 기독교계, 예?
네네. 음. 예.
예. 민중신학이 들어오는데 다 거기에 포함이 돼요. 그 다음에 이 또 입법부, 사법부, 교육계, 뭐 할 것 없이 노동계까지 또 이 문화, 문화까지 다 스며들어가게 됐는데, 이거를 이제 제가 발표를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우리나라하고 똑같네?
음.
이렇게 된 거죠.
음. 네네.
자, 그래서 선진 자본주의 국가의 공산화를 이루기 위해서 만들어낸 목표가 안토니오 그람시. 다음에 넘겨서 하나 보시면 이 사람이 주장한 거 보세요. 저기에 보면 자본주의 체제를 공산주의 체제로 바꾸기 위해서는 절대 혁명으로 파괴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안토니오 그람시가 그렇게 주장을 해요. 여기 보면 혁명, 그러면 혁명으로 파괴되지 않으면 어떻게 하느냐? 밑에 나오는 게 진지전이죠. 진지전.
네. 야, 그러니까 저 보니까 정치, 사회, 교육, 언론, 학계, 예술, 문화, 종교 이 영역으로 조용히 사상을 가지고 들어가서 자신의 영향력을 키우라 그 말이잖아요.
예. 네. 네. 숙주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렇죠. 거기에 가서 이제 자기가 숙주에 달라붙는 기생충이 되는 거죠.
야.
예. 거기에 들어가서 노조, 학계, 언론계, 예술계, 종교계, 이게 다 거기에 달라붙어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음. 네.
예. 그리고 나서 이데올로기 주도권을 장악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은폐된 사회주의 지지, 가치관, 학설, 예술 형태의 논리, 용어 확산 이런 것들로 가지고 하는데, 어, 이 목사님 요즘에 말이에요.
네네. 예.
나 간첩이야 그럼 믿어요?
아유, 그러면 간첩이야 그래도 잘 안 믿는 것 같습니다.
안 믿죠, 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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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나 간첩이야 그래도 장난인 줄 알죠.
장난인 줄로 알고. 예, 맞습니다.
그만큼 얘네들이 다, 다 스며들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다 이게 확산되어 있다고 하는 거죠.
이미 그런 전략이 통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음.
누가 가서 저 간첩이야 그래도 사람들이 요즘 세상에 간첩이 어디 있어?
네네. 아, 참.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이게 바로 뭐냐면 진지전을 구축하고 있는 거예요. 이 지금 보면 내가 보기에는 이 기동전이 다 이, 이 저기 혹시 게임할 때 두더지 때리는 거 봤죠?
네네.
여기 나오면 딱 때리고 딱 때리고 그러죠?
튀어나오면 딱 때리고. 예, 맞습니다. <laughs>
우리나라가 <laughs> 두더지 새끼 튀어나오듯이 이 기동전으로 튀어나온 게 문재인 때 극을 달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아.
예. 그러니까 지금, 지금 여기저기에 이 공산화가 다 진지전하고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냐면 지금 뭐 대통령 하나 바뀌었지 하부 조직은요 완전히 이 사람들의 진지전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변화시키려고 하면 우리 자유마을 식구들 전체적으로 이 교육을 확실하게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구나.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이야 참. 네. 음.
왜냐하면 알면 도둑놈이 들어온다는 걸 알면 방어할 수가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듣게 되면 이 패권, 이 공산주의의 패권 이론이라는 게 헤게모니 이론이잖아요.
음.
패권을 자기가 장악하겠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일으키기 위해서 우리 자유마을 식구들이 똑똑해져야 된다.
맞습니다.
자, 여기 보면 십일 계명이 안토니오 그람시의 십일 계명이 저렇게 나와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 보면 첫 번째가 뭐예요? 지속적인 사회 변화로 혼란을 조성하라, 이거예요. 이제 이거 세부적으로 우리 하겠고, 두 번째가 학교와 교사의 권위를 약화시켜라.
음.
교육이 제대로 되면 공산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학교와 교사의 권위를 약화시켜라, 이렇게 되어 온 거고, 세 번째는 가족이 건강하면, 아까 얘기했지만 이 공산주의는 개인의 자산을 인정하지 않잖아요.
참. 네. 네.
예, 공유재산으로 얘기하니까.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가족을 해체하라. 이제 이렇게 나오고, 네 번째 가서는 가족을 해체하는 방법으로 뭐냐? 어린아이들에게 성교육 및 동성애 교육을 실시해서
네.
이제 포괄적 성교육, 뭐 동성애. 어저께도 뉴스에 보니까 <laughs> 참 재밌는 게, 예, 꽃이 달린 남자가 여성 수영대에 나가서 우승했다. 어?
아.
왜냐하면 요, 그전에는 이, 이, 이 성전환을 해야만, 그래야만 뭐 남성이 되기도 하고 여성이 되기도 했는데,
네네. 아 그 그러니까 완전히 트랜스젠더가 안 됐어도
네, 내가 여성이 되겠다고 주장하면 여성으로 등록을 해요.
예.
성전환 안 해도.
와 이게 문제가 많네요 진짜.
네, 네.
예 진짜.
지금 그런 시대가 됐어요.
아.
이제 이런 것들을 한 가지 한 가지를 제가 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교회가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세워졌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 교회가 있는 한 공산주의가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교회를 폐쇄하라. 예, 교회를 폐쇄법, 교회 해체하라는 법으로 지금 나오는 게 감염예방법.
음.
우리나라에서는 감염예방법으로 이제 교회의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이게 지금 어, 발의는 돼 있지만은 지금 무슨 법이 있냐면은 그 전부 다 주민자치법에 의해서 이제 거기에 보면 이제 그것에 의해서 자치적으로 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예. 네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제 여섯 번째는 대량 이주와 이민으로 민족 정체성을 파괴하라.
음.
우리 민족이 단일 민족이었는데 이제 민족 정체성 파괴해서 이슬람만 해도 지금 약 삼십칠만이 되는데요.
와, 많이 많이 들어왔네요.
네, 이슬람은 일부 사처제인 거 아세요?
예. <laughs>
일부 네, 처가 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들어올 때 사실 한국에 들어올 때 이미 결혼을 하고 들어오는 이슬람들이 많잖아요, 목사님.
그거 상관없어요. 예, 예,
와, 진짜. 그 자기가 결혼 안 한 것처럼 와서 결혼을 해서 부인들 데리고 가면 막상 이슬람 국가 들어가 보면 이제 가족들이 있는 걸 그때서야 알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있는 거예요. 많다. 그렇죠. 그 저들은 합법적으로 일부 사처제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지냐면은 이게 여자들이라, 여자들이 넷이 된다 그러면은 이게 문제들이 갈등이 많이 생길 것 같잖아요.
아, 참. 예, 예.
그 이슬람에서는 여자의 성감대를 제거 수술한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까지 이 비인격적인 그런 모습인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가서는 인종차별 범죄로 규정, 이게 사실은 차별금지법을 그 이렇게 넣기 위해서 저렇게 변형을 시키는 거예요.
아. 예, 예. 와, 진짜. 예. 음. 아, 차별금지법. 참.
인종차별해서는 안 된다 하면 차별, 그래서 저기에 뭐가 들어가냐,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네. 음.
근데 그 안에는 사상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사법 시스템을 신뢰할 수 없도록 만들어라.
음, 야, 이거는 뭐 그냥 얘기만 하셔도 떠오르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요, 지금.
그게 너무 많죠.
예.
네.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법은 뭐 진영 논리에 의해서 법이 지켜지기도 하고 안 지켜지기도 하고,
예. 맞습니다. 예. 이 법대로 지 법대로 판결하는 게 아니라 자기 성향에 맞는 사람들은 무죄고 자기 성향에 맞지 않으면은 유죄를 때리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저거에 당한 일도 많아서 앞으로 얘기하다 보면 재밌는 얘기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하, 참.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복지정책을 강화해 국가나 기관 보조금에 의존케 하라.
음.
그 젊은 애들이 일 안 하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돈에 의해서 부채가 많아지고 못 살게 되는 나라가 되는 것이죠.
음.
어, 그러니까 지금 뭐 어떤 힘이 없어서 보조를 받는 거에 어쩔 수 없겠지만 이게 완전 공산화 같이 일 안 해도 준다고 하는 그런 문제가 심각해요.
네네. 아. 참.
그 다음에 이제 열 번째, 언론을 조정하고 대중매체 수준을 저하시켜라. 이게 뭐냐면 가짜뉴스죠.
네, 맞습니다.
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언론을 불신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우리나라의 모든 언론계를 저걸 다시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큰 문제가 생긴다. 그 다음에 열한 번째, 과도한 음주를 홍보하라. 이게 뭐냐, 마약이라든지 또 음주 이런 것들은, 왜냐하면 사실 우리 동성애라는 것이 정상적인 생각에서는 안 되잖아요.
네네. 예, 맞습니다. 참.
네.
목사님 마지막으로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승리하시고 마을마다 우리는 이제 자유민주주의, 자유마을로 확실하게 우리는 대한민국을 체제를 바꿔야 되겠습니다. 내년도 사월 십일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자유마을의 조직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조용한 혁명을 일으키는 개혁의 시간이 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이 안토니오 그람시의 십일 계명을 매주마다 한두 개씩 할 테니까 외우셔가지고 음. 모든 사람에게 좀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돼야지 공산주의가 돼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것을 살릴 수 있는 것은 자유마을밖에 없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서요한 교수님께서 쓰셨고 종교개혁사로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대한민국의 역사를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처럼 기독교인이라면 반드시 기독교의 역사를 아셔야 합니다. 만화책으로 쉽게 풀이되어 있는 이 종교개혁사인데요. 여기 보시면 만화책으로 쉽게 아주 풀이가 잘 되어 있어요. 세계의 종교개혁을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세계는 명백히 하나님의 주권하에 건국되었기 때문에 많은 국가에선 종교가 국가를 통치하거나 아니면 국가가 종교를 탄압하거나 이렇게 종교가 주를 이뤘기 때문에 유럽을 중심으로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인데요. 다양하게 국가별, 그리고 세대별, 언어별, 인물별로 전개되어 접근하기가 쉽게 풀이되었습니다. 이 목차를 보시면요. 루터와 독일 종교개혁, 츠빙글리와 취리히 종교개혁, 칼빈과 제네바 종교개혁, 프랑스의 종교개혁, 영국의 종교개혁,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 네덜란드의 종교개혁 등등등 나라별로 그리고 인물별로 국가별로 이렇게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만화로 설명이 되어 있어서 쉽게 읽히실 겁니다. 네, 아는 것이 힘이잖아요. 네, 우리가 이 나라에서 살려면 어떻게 건국되어졌고 이것을 알아야 되는 것처럼 이 세계가 어떻게 탄생되었는지 그리고 어떠한 혁명으로 이렇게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된 건지 잘 아셔야 합니다. 네, 우리의 자유는 기독교의 혁명에서 비롯된 것이니까요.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 속에 있습니다. 공산주의로 많은 국민들은 속고 있고요. 기독교는 복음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나라를 바로 세우려면 기독교 정신과 국가관이 탄탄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는 공부를 게을리해선 안 되는데요. 이 두 권의 책이 여러분들의 잘못된 지식과 사상을 바로 잡아드릴 겁니다. 꼭 읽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청교도 신학원의 역사신학을 가르치는 서요한 교수입니다. 최근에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교수를 은퇴하고 전광훈 목사님과 더불어 애국운동, 또 성령이 나타남, 자유통일 운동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 특별히 제가 최근에 종교개혁사를 출판을 했는데 그 책을 이렇게 만화 종교개혁사로 청교도 신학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지원을 받아서 출간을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신학대학원에 있으면서 초대교회사, 중세교회사, 종교개혁사, 청교도 책인 청교도 유산, 또 장로교 스코틀랜드 전통인 스코틀랜드 교회와 또 근현대 교회사 등 교회사 관련 그 이천 년 역사의 책들을 제가 여러 권 시리즈로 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초대교회사는 만화 초대교회사로, 중세교회사는 제가 제이십일 회 기독교 그 출판 문화상을 받은 책인데 그 책을 또 만화 중세교회사로, 그 이후에 사실은 만화 종교개혁사는 생명의 말씀사에서 저에게 의뢰가 들어왔었습니다. 그런데 워낙 이게 비용도 또 요구되고 하는 바람에 한 몇 년 쉬었는데, 지난 여름에 전광훈 목사님께서 전액을 지원해 주심으로 인해서 종교개혁사가 이번에 여러분들 아시듯이 지난주에 만화 종교개혁사로 태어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화 시리즈를 처음부터 기획한 건 아닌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저에게 선물로 만화 초대교회사, 만화 중세교회사, 만화 종교개혁사를 주셨는데, 그걸 만화로 만들면서 좋은 또 만화를 저술하는 필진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참 어떤 면에서 저한테는 보너스 출간이 됐습니다. 저는 만화 초대교회사, 중세교회사, 만화 종교개혁사를 별도로 내면서 저의 꿈은 세계 선교에 있습니다.
특히 중동이나 아시아 쪽에, 아시아는 중국 문화권에 이 화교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전도가 쉽지가 않고 책이 없어요. 역사를 몰라요. 그런데 제, 제 책이 신학대학원 교재가 만화로 나왔다. 만화는 누구나 쉽게 접하고 읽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가운데 이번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후원으로 만화 종교개혁사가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책에는 한 그 열한 분야에 걸쳐서 아주 다이나믹하게 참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펼쳐지고 있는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책 표지에 있는 다섯 사람이 핵심입니다. 첫 번째는 종교개혁하면 여러분 떠오르는 게 마틴 루터죠. 그리고 그와 동시대에 살았던 개혁주의의 원조인 헐드리 츠빙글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신학을 종합한 종교개혁의 완성자 스위스의 존 칼빈이 있습니다. 그리고 칼빈이 개혁을 하면서 교회도 하고 신학대학원을 세웠는데 그게 바로 제네바 아카데미인데, 천오백육십 년대에 칼빈이 신학교를 세워서 가톨릭 교회에 맞서서 신학대학원을 세웠는데 그때 총장으로 문하생으로 활동한 분이 그의 제자 테오도로 베자이고, 또 여러분 잘 아시는 스코틀랜드의 장로교 개혁자 존 낙스예요. 이 다섯 사람이 저의 이번에 출간된 만화 종교개혁사의 핵심 인물이에요. 그래서 이 다섯 사람을 둘러싸고 어떻게 종교개혁이 전부터 또 종교개혁 당시에 전개가 되고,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이후에 전 세계로 파급으로 이렇게 파도치며 개혁운동이 확산되었는가 하는 것이 저의 이번 종교개혁사와 만화 종교개혁사가 추구하는 최대의 중심 과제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 책을 보면은 그 외에도 몇몇 교단들, 종교운동이 거기 포함이 됐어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당시 로마 천주교가 중세를 천년 동안 지배를 해왔는데 그 잘못된 중세 로마 카톨릭 천년 전통을 깨고 나왔던 종교개혁자들이 종교개혁을 주도했는데, 그 종교개혁자들 다섯 사람이 종교개혁을 했는데 거기에 맞서가지고 위기의식으로 종교개혁을 일으킨 교회가 바로 또 로마 카톨릭 교회예요. 여러분 이거 아이러니입니다. 더 이상은 버틸 수 없는, 안 하면 죽는다 라고 하는 어떤 면에서 자체 종교개혁을 로마 카톨릭 교회가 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느냐? 아무것도 하지 않은 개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저의 종교개혁사는 그런 그 아주 거대한 흐름 속에서 전개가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책을 살펴보시면 대부분의 종교개혁사에서는 거기가 끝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 이면에 있는 동방교회의 교회의 모습을 제가 살폈습니다. 저도 학교 다닐 때 종교개혁사를 배웠지만 동방교회에 대해서, 소위 말해서 Eastern Church에 대해서 들어본 적도 배운 적도 없어요. 이것은 중세 천년도 그렇지만 지금까지 신학대학원에서 가르치지 않는 그런 중요한 교과 내용이었는데, 제가 바로 그 두 부분을 저의 책에서 최초로 동방교회에 관한, 소위, 소위 이슬람교회, 범이슬람에 관한 그런 내용들을 두 챕터로 거기에 삽입을 시켰습니다. 왜 삽입을 했느냐? 역사를 보는 거시적인 안목을 위해서 우리 것만 보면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가톨릭도 포함했고 동방교회, 예, 소위 이슬람에 대해서도 거기에 첨부해가지고 우리 기독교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어떻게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인가, 그게 초점을 맞춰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저의 책은 보통 책이 아니에요. 제가 단순히 종교개혁사만 썼으면 문제가 있어요. 근데 저는 기독교 이천 년 역사를 한눈으로, 저 목사님이 통시적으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을 통정적으로 풀어냈듯이 저는 기독교 이천 년 역사를 초대교회, 중세교회, 종교개혁, 그리고 근현대교회, 그 안에 가장 노른자 역할을 하고 있는 장로교 신학, 존 낙스, 스코틀랜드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제가 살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책 종교개혁사와 이번에 만화 종교개혁사는 영적인 자양분이 아주 풍성한, 배울 거리가 많은, 동시에 도전적인 그런 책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일독을 권하고 또 많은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책을 출판한 지가 일, 일주일 됐는데 지금 히트 상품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다음 학기에는 종교개혁사로 제가 서요한 교수가 여러분들 앞에 서겠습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또 이 책이 홍보돼서 제 궁극적인 목표는 중국 선교, 세계 선교예요. 전광훈 목사님, Back to Jerusalem이잖아요. 그 안에 저의 꿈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기도와 홍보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